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됩니다.
이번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주님 가신 그 길을 깨닫고 또 그 길이 우리가 가야 할 길이요, 또 그 길이 승리의 길임을 확신해서 그 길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예루살렘으로 가는 순례길 그 세 번째 진리의 길에 대해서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내내 예수님을 괴롭히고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을 훼방하였던 대표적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사역하는 그 현장마다 나타나서 예수님을 시험하였고 정죄하였으며 심지어 헛된 소문을 퍼뜨려 예수님을 모함하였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대제사장과 결탁하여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왜 이처럼 예수님을 미워하고 적대시하였을까요? 왜 그들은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인정하지 못하고 대적하였을까요? 오늘 본문에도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말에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를 하고 심지어 그들과 정치적 색깔이 완전히 다른 헤롯 당원들과 연합하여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당시 바리새인들은 유대의 독립을 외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헤롯 당원들은 오히려 일제시대 친일파와 같이 로마에 협력해야만, 그리하면 우리 민족이 산다 주장했던 사람들입니다. 독립군과 친일파, 이들이 어떻게 연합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이런 헤롯 당과 작당 모의를 하여 예수님을 넘어뜨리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들은 예수님을 넘어뜨린다고 한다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도대체 바리새인들은 왜 이처럼 예수님을 미워하였을까요? 다른 사람도 아닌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죽이고 싶을 만큼 미워했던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성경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미워할 수밖에 없었던 세 가지 이유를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이유는 또한 어쩌면 우리에게 있는 우리 삶의 문제일 수도 있고 또 우리에게 있는 다른 사람을 향한 나의 자세와 태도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으로 인해서 그들의 위선과 교만이 밝히 드러나 버렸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등장하기 전까지만 해도 바리새인들은 의로운 사람들이라 인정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의는 그들의 자랑이었습니다. 그런데 참 진리이신 예수님이 등장하자 그런 그들의 의가 위선이요 외식이었다는 사실이 드러나게 됩니다. 예수님 앞에만 서면 남들 앞에서는 의롭고 순전하고 나무랄 것 없는 그들이었는데 자신들의 죄가 드러나 마치 발가 벗겨진 것처럼 되었던 것입니다. 물론 어떤 이들은 이런 현실 앞에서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고 회개하기도 하였지만 대부분의 바리새인들은 이것을 자신을 향한 도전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미워하고 없애려는 마음을 먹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우리 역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죄와 우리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이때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그런데 멸망받을 자들은 오히려 자신을 합리화하고 변명하느냐, 다른 사람을 정죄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모습이 행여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나의 부족함이나 나의 교만함이 또는 나의 위선이 드러날 때 그것을 인정하고 엎드려 주님, 이 죄인을 용서하옵소서, 내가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그렇게 통회하기보다는 오히려 자신이 옳다라는 것을 변명하기 위해서, 오히려 자신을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때로는 다른 사람을 비난하기도 하고 때로는 오히려 그것을 지적하는 사람을 향하여 그의 문제를 지적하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삶을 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두 번째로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의 기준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직접 죽이려 하지 않고 빌라도의 손을 빌어서 죽이려고 하였던 것은 그들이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것이라는 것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최소한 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적대시하고 죽이려 하였던 것은 바로 그들이 기대하였던 메시아의 기준에 맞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생각하고 기대하는 메시아, 그 메시아는 훨씬 더 강력한 카리스마를 가지고 대중들을 휘어잡으며 로마에 맞서서 이스라엘을 가장 강하고 부한 나라로 세우는 그런 정치적인 메시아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메시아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힘없고 가난한 자들, 세리와 죄인들과 어울리는 미약하고 볼품없는 그런 이단아에 불과하였던 것입니다. 결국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부정하고 그리고 메시아를 십자가에 못 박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 속에도 이런 바리새인의 오류가 있지 않습니까? 즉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논리, 내 기준, 내 경험을 더 중시하며 그것에 맞추어 신앙생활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 기준에 맞지 않는다면 그 누구라도 그 무엇이라도 거부하고 그것을 부정하는 그런 신앙 속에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은 하나님을 나에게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나를 하나님에게 맞추는 것입니다. 내 기준, 내 논리, 내 경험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우위에 서는 순간 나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믿음을 지키는 거예요. 내가 믿고자 하는 그것을 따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초보일 때는 그런 게 없어요. 그냥 주어지는 말씀 붙잡고 아멘 하고 어떻게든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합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에 연륜이 쌓이면 어느 순간 내 기준이 마련되기 시작해요. 말씀을 들으면서도 내가 생각하기에는, 내가 보기에는, 내 경험에는 아닌 것 같은데.
그렇게 해봤자 별 볼 일 없을 것 같은데, 나도 해봤는데, 나도 다 그렇게 기도해보고, 나도 그렇게 때로는 주님 앞에 물불 가리지 않고 충성해봤는데, 이런 내 기준이, 내 경험이 어느 순간 나를 붙잡고 있는 것이, 그래서 내 발걸음을 내딛지 못하도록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도록 나를 붙잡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런 오류에 빠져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지금 메시아를 거부하고 그 메시아를 십자가에 못 박았던 바리새인들의 그 오류 속에 나도 빠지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마지막 세 번째, 바리새인들은 철저하게 자기 이익을 계산하였습니다. 예수님의 등장으로 인해 가장 많은 손해를 본 사람은 바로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밥벌이라고 할 수 있는 성전 매매를 못하게 하였을 뿐만 아니라 바리새인들의 그 위선과 어리석음을 밝히 드러내시어서 백성들로 그들을 따르지 못하도록 하였던 것입니다. 이 사실을 그들도 알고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47절과 48절 말씀, 우리 화면을 보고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하니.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주인이 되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믿으려고 하면 주님이라 할지라도 걸림돌이 됩니다. 내 삶의 주권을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고 내가 여전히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면 주님이라도 주의 말씀이라도 오히려 내 신앙의 걸림돌이 돼요. 그런데 내 삶의 주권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따라, 그 주님을 따라 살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내 삶을 다스리시고 주장하십니다. 그 주님께서 내 삶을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인정을 해요. 하나님의 말씀도 옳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여전히 인생의 주권은 내게 있어요. 내가 주인 돼서 살려고 해요. 그러니 주님이 내 삶에 일하시지 못하는 거예요. 그저 주님은 도와만 주시면 돼요. 내가 이거 하려고 하는데 주님이 이것만 조금 건드려 줘서 내가 조금 이렇게 한 걸음 탁 내딛게 해주시면 되지, 인생의 주인은 내 거예요. 더 이상 나를 간섭하려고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내 삶에 일하시지 않으시는 거죠. 아니, 일하시지 못하시는 거예요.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내가 그 주님께 내 삶을 온전히 맡기지 않으니까 그런 거예요. 가정도, 자녀도, 내가 하는 사업도, 내 앞날도, 내 노후도, 그 모든 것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알량한 나의 지혜, 사람들을 통해서 들었던 그 방법, 그것으로 내 인생을 내가 끌어가려고 하고, 그냥 하나님은 뭔가 막혔을 때 잠깐 오셔서 도와주시고, 그리고 나를 흔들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좀 저쪽에 계시고, 인생의 주인은 여전히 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 주님조차 걸림돌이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주권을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결코 여러분 포기하지 않으셔요. 여러분의 자녀가 당장 실패하고 여러분의 삶이 당장 육신적으로 경제적으로 어려울 수 있을지라도, 그러나 하나님 결코 여러분을 내버려 두지 않으셔요. 성경 어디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끝까지 책임지려고 하셨고요. 끝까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으로 일하시려고 하셨어요. 내가 내어드리지 못한 것이죠. 내 방법을 포기하지 못한 것이죠. 예수님은 이러한 바리새인의 도전에 맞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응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이 그들의 전통과 유전 그리고 경험과 같은 인간의 지혜로 예수님을 시험하셨다면, 예수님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나오는 그 진정한 진리로 응답하셨습니다. 세금 문제도 그렇습니다. 먼저 바리새인들은 순수하지 않은 의도로 예수님의 말에 올무를 씌우려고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문제를 묻습니다. 당시 세금은 유대인들에게 아주 민감한 문제였습니다.
즉 예수님이 세금을 내야 한다라고 하면 로마의 과도한 세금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던 백성들의 원성을 사게 될 것이 뻔한 일이었고, 만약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된다 하면 로마의 반기를 드는 것이었기에 예수님을 올무에 딱 잡히게 할 아주 좋은 문제제기였던 것입니다. 더욱이 이 바리새인들이 악한 것은 백성들에게는 로마의 화폐를 소지하는 것만으로도 신성 모독이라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로마의 화폐에는 황제와 그리고 그들이 섬기는 신들이 그 형상이 새겨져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로마의 데나리온을 소지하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의 신성을 모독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 가이사의 동전을 내달라라고 하니까 그들은 거침없이 그 주머니에서 데나리온 하나를 꺼내서 예수님에게 줍니다. 즉 그들은 사람들에게는 신성 모독이라 가르치면서 정작 자신들은 로마의 데나리온을 소지하고 다녔다는 사실이에요. 예수님은 이런 바리새인들의 악함과 그리고 외식을 지적하시면서 세금에 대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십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원문에서 직역하면 황제의 것은 황제에게 돌려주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돌려드려라 라고 말씀합니다. 돌려드려라 라는 말이 어떤 의미죠? 원래 내 것이 아니라 그의 것이요 하나님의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가이사의 세금에 대해서만 물었는데 예수님은 가이사의 것과 하나님의 것을 연결시킴으로써 무엇을 연상케 하냐면 가이사의 것 역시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하나님의 주권과 그리고 우리가 궁극적으로 충성해야 할 분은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돌려주지만, 그러나 가이사도, 가이사가 가진 그 권세도, 가이사에게 주어지는 그것도 하나님의 것이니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 충성해야 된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의 것이 아닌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확신한다는 것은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것과 내 것을 구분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내가 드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것이고 내가 쓰는 것, 그것은 내 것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예수님의 말씀은 지금 그런 생각 속에 있는 바리새인들의 생각을 깨뜨리고 너에게 있는 그것, 그것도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 11조에 한번 대조해 볼까요? 10분의 1만 하나님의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하나님께 드리는 10분의 1 외에 10분의 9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면 그 10분의 9는 그것도 11조처럼 하나님께 드려야 되느냐? 그 10분의 9를 쓰는 그것도 하나님의 것이니 하나님의 것인 것처럼 사용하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그동안 10분의 1은 드리고 10분의 9는 어떻게 했어요? 그냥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용해도 된다고 생각했어요. 왜요? 10분의 1을 드렸으니까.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냐면 너가 드린 10분의 1 말고 그 10분의 1 9도 하나님의 것이야. 그래서 네가 그 돈을 먹는 데 쓰든 너의 필요한 것을 사는 데 사용하든 공부하는 데 쓰든 남을 돕는 데 쓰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께 하듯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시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주일 그 하루 예배하는 그 시간만이 하나님의 시간이 아니라 내 삶에 있는 모든 시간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든 시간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을 쫓아 너를 위해서, 너의 가정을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너의 즐거움을 위해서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 있었어요. 자신들은 가이사에게 바치는 것은 가이사의 것이고 나머지는 자기 것이라 생각했는데 예수님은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니까 하나님의 뜻에 따라 가이사에게도 세금을 바치고 또 나머지도 너희를 위해서 사용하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라는 말씀에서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말씀은 진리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역시 마찬가지.
예수님은 항상 진리의 길을 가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진리이신 하나님, 그리고 그 진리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항상 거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는 말씀하지 않았어요. 왜요? 그 말씀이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7장 17절 말씀, 우리 화면을 보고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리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 역시 진리입니다. 우리가 진리의 삶을 살고자 한다면 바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우리 하나님은 세상을 하나님의 진리로 창조하셨습니다. 이 세상의 기초를 놓으셨으며 그리고 세상을 주관하시는 주관자이십니다. 따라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 그것은 곧 이 세상을 사는 가장 완전한 진리인 것입니다. 세상을 사는 방식에 따라서 사람을 세 종류로 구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감정대로 사는 사람, 두 번째는 이성대로 사는 사람, 세 번째는 진리를 따라 사는 사람. 감정을 따라 감정대로 사는 사람은 순간의 행복, 그 감정의 행복을 위하여 내일을 포기하는 사람입니다. 이성을 따라 사는 사람은 불확실한 내일을 위해서 오늘을 포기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진리를 따라 사는 사람, 그는 최종적인 승리를 바라보며 사는 사람입니다. 이 세상에 사는 사람은 이 셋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따라 살기를 원하십니까? 지금 이 순간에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 여러분의 감정대로 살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내가 주장할 수 없는, 내가 확실하게 담보할 수 없는 불확실한 미래를 위해서 오늘을 희생하면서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너무나도 분명한 그리고 확실한 궁극적인 승리를 위해서 진리이신 하나님 그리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사시겠습니까?
디모데전서 2장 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진리의 길을 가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승리하셨던 이유, 비록 세상에서는 바리새인과 대제사장들의 그 꾀임에 빠져 십자가를 지는 것 같았으나, 실패하는 것 같았으나, 그러나 최종적이고 궁극적인 승리를 하신 이유, 그것은 바로 진리이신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 그 진리를 따라 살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은 어려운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승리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여러분의 삶의 기준이 되기를, 여러분의 삶의 방향이 되기를, 여러분의 삶의 방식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